성공 10%, 실패 90%. 합성은 이제 불살이, 군림, 천봉. 초월기린 나올 확률이 0.5%구나. 아, 과연. 초골 때? 아, 솔직히 조금 불안해. 느낌이 확 오진 않아가지고 지금. 아, 이거 살짝 멈춰야 되나? 멈춰요? 그러면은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. 야, 뭐 몇 대 맞고 죽는 그런 사람 아니라고. 저 LMJ 길몽이에요. 예, 이런한테 죽지 않습니다. 이거 걸리면, 아, 이거 걸리면 죽을 것 같은데. 아, 제발 살려줘. 아, 제발. 안 죽죠? 아, 마비 이건 아니지. 제발. 안 돼. 죽은 채로 바로 가겠습니다. 지금이다. 느낌 왔어요. 지금이다. 아우, 제발. 아, 지금 맞나? 1트 보여줘. 원태에 강한 남자. 일단 가자. 아, 눌렀어. 제발. 공지 떴나요? <laughs> 아, 근데 이거를 <laughs> 모두 봐야 되냐, 클릭을 해야 되냐. 이 진도전을 모두 보게 한 사람은 없을 거 아니야. 내가 최초로 해야 되나 그냥? 아, 최초로 진도전 모두 보기로? 아, 보라색 빛 뜨는 거 아니야? 아, 그래, 언제 해보겠습니까? 예, 여기서 과금러 행세 한번 하겠습니다. 모두 보기로 갑니다. 모두 보자. 예고 없이 누릅니다. 그냥 삐롤 때 바로 갑니다. 아, 또 만왕 편복이 나왔다. 아, 선신일풍이라도 나왔어야 되는데. 또 우리 동료들이, 예, 굉장히 아쉬워해주네요. 예. 동료들을 잘 뒀어요, 제가. 형들을. 예. 저 또 진 실패했다고. 아, <laughs> 아, 매우 아쉬워해주네요. 역시. 아, 만한 평복이 나오냐. 아, 아씨. 아, 까비. 아, 이거 확정 해야 되나? 아, 이거 좀 고민 좀 해보자, 이거. 아, 아쉽다. 아, 씨.